안녕하세요. 물감나라의 상가이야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의 관광명소 월미도에 공사 중에 있는 뽀로로 테마파크 분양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월미도는 놀이공원과 먹자상권, 숙박상권으로 형성된 관광지로 저층구조의 횟집 건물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연인 및 청소년은 물론 가족단위 관광객의 수요를 생각하면 대형 테마형 건물이 없다는 아쉬움이 남는 지역이기도 한 상황에서 월미도의 랜드마크급 건물이 준공 예정이어서 기대감이 큰 상황입니다. 바다와 유람선, 놀이공원, 레스토랑과 횟집 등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좋은 환경의 장점을 살리고자 대형 테마파크 뽀로로파크가 드디어 월미도에 입점, 공사 중에 있습니다. 중국 사이판, 싱가포르, 필리핀 등의 유명 휴양지에 지점을 두고 있으며 가까이는 잠실 롯데월드점과 일산 킨텍스점이 성공적인 운영에 힘입어 탄생하는 월미점은 연 70만 명의 방문객을 확신하며 잠실 롯데월드점이 4배 규모로 다양한 유형의 관광객 유입 및 월미 관광단지의 미래가치를 주도적으로 선도하는 사업 아이템이라 생각됩니다. 1층은 메이저급 브랜드 상업시설을 유치할 예정이며 2층은 미디어 트램폴린, 아트 공연장으로 3층은 회전목마와 슬라이딩카, 바이킹 트랙 라이더 공간으로 4층은 직접 우주선을 체험할 수 있는 첨단 놀이터로 5층은 파일럿 뽀로로 공간으로 선임대 완료된 상태입니다. 현 분양 가격은 1층은 5억원대에서 10억원대이며 2층부터 5층까지는 2억원대에서 5억원대 수준이고 뽀로로파크의 수익률은 투자금 대비 무대출 고정 6% 맞춰져 있는 상품입니다. 아빠 엄마와 신나게 놀고 즐기고 체험하는 특별한 공간을 제공하는 사업에 함께 동참하고자 하시는 분은 빠른 연락으로 좋은 자리, 원하는 자리 선점하시기 바라며 저렴한 금액으로 높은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확보하실 수 있는 상가라는 점 또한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월미도 뽀로로 테마파크의 선분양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